뭐 들지?
난 뭐하지?
<laughs> 정크랫.
아, 그때 그거 있는 잘해요.
여기 정크 좋은.
레이저 간다.
뭐 들어, 뭐 들어. 영상 있다고요?
와우.
나 있어.
헐. 아니, 아니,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아니,
예, 약간 정치 가능한 부분이.
아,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뭐 컴퓨터 이슈로 꺼졌어. 영상에도 목소리 나오는데 그냥 탈출되는 효과도 있어.
어, 응.
와. 잘해.
보이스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디바해, 디바. 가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디바.
상대 디바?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디 좋아.
윈디 윈디.
아, 이거,
치유의 물결,
우리 디바 산다?
뒤에 리퍼 도는 것 같은데?
케어할게 살짝. 어, 오른쪽 돌았어, 오른쪽.
제가 왔어요.
힐 한 번만.
방벽 쓸게, 방벽 쓸게, 방벽. 아, 이거 후방 아니구나, 미안해.
리퍼 가능? 아!
힘들다, 힘들다.
아,
제 윈디가 잘한다.
아, 윈스 원인데, 아.
잘해. 힐러 없었어. 리스폰 꼬였는데?
제가 여기 있어요.
기다렸다 가자.
상대 겐지궁 뒤 막을 거 없어? 인지해야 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야, 이거.
아, 메르시 말고 딴 거 해야 되나? 아니,
나타나 루시오 할 수 있는 건 있는데, 일단 윈스턴 뽕.
낙사 조심해, 낙사.
치료를 시작할게요.
윈스턴.
야, 이걸 날 물러 온다고?
아, 힐 한 번.
아니, 저기,
아, 없구나.
메르시 컷. 안 되냐?
아니, 힐러를 엄청 잘 물어. 힐러를 진짜 엄청 잘 물어. 제 윈스.
깨끗이 나았어요.
헐, 대박이네.
그래, 너무 외롭다, 저기서. 그래, 아무도 없었는데 왜 거기 가 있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
리스폰 꼬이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일어나세요.
리퍼가 진짜 1티어야, 근데 저거. 얘는 호흡도 잘 맞고.
그냥 파라 좀 따라갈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뒤에 리퍼 있는 것 같은데? 뒤에 리퍼네?
거점을
어, 잘못 눌렀다. 미쳤네.
와, 이걸 썰어?
아, 이걸 못 맞췄다고?
죽지 않아요.
아, 제발.
하나 컷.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어요.
디바원, 디바 혼자 있어.
아, 파라 도는 거 그냥.
겐지, 겐지, 겐지원, 겐지원.
야빠.
아,
하나 컷.
파라에서 돌려 깎아봐, 한번.
치유의 물결, 가동.
어.
거점 좀 먹고.
아나형 여기 한 번만. 렛츠고. 오 마이 갓.
우리 디바 리퍼한테 고통받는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막는다, 그냥.
디바 뒤에 겐지.
치유의 물결.
얘들아, 오른쪽에
디바원, 디바원.
아유, 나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오! 아니, 주모창 타는데 잘못 타가지고.
아니, 이거 못 살린다.
아이고, 에? 그 어디가? 그 어디가?
야, 근데 죽여.
나이스! <laughs> 살았다.
Nice, nice, nice.
아, 디바 덕분에 살았다. 아, 일 한 번만.
야, 대박. 근데 할 수 있지 않을까?
다 죽어, 그냥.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우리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미안해, 꼈어. 컷. 다 싼다? 개웃기네.
리벤이야.
아, 개웃기네.
우리 안 하면
이거 우리 거점이라 유리해.
너 안 올라가야 되냐?
아, 메르시 어디 갔어?
아, 우리 사라졌다.
아, 메르시 빠졌어.
이거 파라 살릴 수 있어?
옆에 리퍼.
메르시를
죽으면은 뭐 볼까?
이거 루시우가 차라리 나와서 겐지 공세로.
원.
살아있는데 루시.
아니, 메르시 했었는데
메르시 어디 갔어?
메르시가 나은데?
네, 힐 한 번만.
영웅이여, 일어나.
이거는, 리퍼는,
아, 리퍼.
메르시 다시 들어.
떴어. 살짝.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비빌 수만 있으면 좋은데. 우리 다 죽어?
리퍼,
우리
바보야?
컨텐츠냐, 리퍼 지방이고.
오, 야야야야, 이거 오반데?
아니, heal pack.
잘 봤어.
Heal pack 내가 먹었어.
아, 천천히 할게.
근데 저 죽어요. 리퍼한테 고통받아, 나. 들어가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봐.
아, 나 이 새끼.
우리 트레가 돌았다, 오케이. 트레 들키지 않게 차라리 좀만 버텨봐. 메카 터뜨렸고. 자폭이 죽지 말. 그러니까 리퍼 때문에 힘들어.
아,
만리퍼를 하든가 해야 돼, 지금.
아, 그니까.
야, 나도 피가 2였어.
아, 모이라 하고 싶은데 안 와 있어가지고.
야, 파라, 맥크리 말고 리퍼 해주면 안 되냐? 너 리퍼 잘하잖아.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아니, 여기서 리퍼 꺼내도 다 잘릴 것 같은데.
그래, 들어.
리퍼를 해도 되고, 맥크리가 리퍼 봐가지고 3란 날려도 돼.
우리 힐 안 딸려?
맥크리도 나쁘지 않아.
그래, 좋아, 여기서.
아, 딸리면 딸릴 거면 바꿀까? 아, 어떡해.
아,
메르시 할까?
메르시.
이리 왔어.
로드호그 나왔다.
하긴.
돌아서 힐러 무는 거 조심하고.
까비, 내가 까비.
형 하나 보다.
야!
뒤에 리퍼 재워놨다.
야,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우리 맥크리 어디 갔어?
뭐하냐?
아, 리퍼 도망가. 아, 돌겠네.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나이스.
야, 메르시원.
오반데?
이겠다.
오반데?
케어스, 케어스, 케어스.
아, 얘 한 번만. 버리고 이기.
와, heal ban, heal ban, heal ban.
그냥 돌아다녀, 돌아다녀.
깜짝이야.
내가 알아서 해줄게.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맥크리 있었다.
호그 보자, 호그.
와, 메르시.
보고 나이스 컷. 리스폰 꽈, 리스폰 꽈, 리스폰 꽈. 방벽 쓸게.
와, 이걸 살려?
아, 어, 미쳤네. 어디서 살리?
앞에, 앞에 안 돼.
네, 나이스.
펄스가 있다. 잘, 많이 잘 잘랐네.
직결 있어요?
아.
상대 들어오나, 이제?
야, 나이스 결. 아, 이거 불이 너프 됐지.
어.
실수.
나이스 리퍼고, 나이스 리퍼고.
뒤에 리퍼.
누웠어.
야, 리퍼 필인데.
이걸 살려? 메르시를?
와, 개 아파, 진짜. 와, 잠깐만.
싸워, 그냥.
뒤에, 뒤에 있어, 뒤에.
트랩 빼고 다 빼. 트랩 빼고 다 빼.
아.
오.
미친!
이빨 딱 진짜.
와! 야!
와, 미친, 진짜.
야, 대박. 미쳤네, 얘?
와.
와.
나이스, 와, 내가.
<laughs> 진짜.
돌겠네.
와, 잠깐만.
개빡쳤다. 더덕이 개빡쳤다.
아니, 나 궁이.
나 잔다.
다 붙어요.
케어했어, 케어했어, 케어했어.
와.
와, 개어이, 진짜. 망치, 망치 나온다.
하지마, 그러지 마. 안 돼.
야, 자리야, 방벽 들어.
방벽 들었는데 용마한테 썰렸어. 나 방밀 없어.
나이스, 나이스 봉. 어, 나 누웠네.
뭐야, 두 개 다 들어왔네.
우리 디바궁이 있어서.
어, 미안해, 깨웠다.
야, 구멍 빠지는 거 알지?
<laughs>
<laughs> 잠깐만. <laughs> 괜찮아.
아, 못 봤다고 쳤는데?
어, 괜찮아.
첨남 조심, 첨남 조심.
아, 뭐야.
자, 우리가 먹었다.
아.
첨남. 아.
라인님, 거기 안 돼.
아, 이거 밀렸다.
방어가 없어요?
야, 조금만. 다행이네.
케어했어, 케어했고. 이발 힐 밴이고 보고.
디바 1벤에.
나 간다.
오케이.
나 힐 밴이야.
야, 디바 필인데.
판 이기면 이긴다. 이 판 이기면 이긴다.
야,
아,
나이스.
아, 이겼다.
뒤에.
뭐야. 1대1이네. 아.
나 눕히는 거 오졌는데. 저걸 반복해줘.
점수
어? 난 봤다. 아니, 진짜 아까 리퍼 거기서.
잡을 수 있었어.
계속 막는 거 보고.
예, 앉아.
착하게 자기 방막 들고, 아.
앉아.
아니,
역해금이냐?
나 킬금 아닌 듯.
나만 살았어. 미안해.
예금이신 분.
아유.
힐 동호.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헤이, 헤이.
미안해. 아, 진짜.
자. 감사합니다.
거점 왔어, 거점 왔어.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나이스 케어.
힐 밴 빠졌죠?
으아.
쏘리.
나이스.
라인 조심.
아,
나이스 힐 밴. 힐 밴 지렸다, 이거.
6인큐끼리 싸우네. 이 멍청한 건가?
그러니까.
6인큐 싸우면 6인큐 왜 하는 거야?
힐 밴. 메르시 딱 좋더라?
어떻게 알았지? 젠장, 쏘거다.
나이스 컷. 리퍼 차이 오졌다. 리퍼 없으니까 바로 녹는다, 상대.
와, 진짜 1티어긴 하다. 이거 너무 사기다.
한다?
부스터 없어요, 부스터 없어, 얘.
아, 자, 뒤에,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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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고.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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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에 한 명, 거점만, 거점만, 거점 한 명.
그냥, 맥크리 반인데.
그래.
아, 내 건데 나 뺏겼다.
성강 빠졌어.
네네, 이래서.
둘.
와우, 맹물의 캐리. 아야.
저, 기다려. 방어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멀쩡해지셨네요.
Heal pack 먹어야겠다.
제 디바 오는 소리 들리는데?
암살각? 암살각?
내가 개빡치게 하고 올게.
내가 어그로 끌어줄까? 어, 실패.
아, 까비.
살았다.
개뻘궁.
오, 저 아파요.
나이스 리퍼. 아, 죽을 뻔했네.
야, 라인 힐 밴인데, 반핀데.
아, 우리 힐러 없어요?
서로
살짝 빼면서 해도 돼요.
뺐다 가자.
아이고.
트레가 다 되면 몰라도 이거 뺐다 가자. 트레 죽겠는데?
그러니까, 거요.
아니,
아, 제 앞.
비빌 수 있으면은 비벼보는 것도 좋은데.
그 같아.
아.
이거 안 돼, 안 돼.
어.
깔끔하게 뺐다가.
와, 제 힐 밴.
앞에만 보면 안 돼. 거점에서 싸우는 게.
오케이, 오케이.
슬슬 천천히 들어가자. 나이스.
아?
오케이, 좀.
이봐, 뽕이야.
아이.
좀 나아졌어?
선다줄.
다 조져.
안 핀데.
조져, 조져, 조져.
안 아파, 안 아파.
죽으면 대머리.
힐 한 번만. 뭐야, 뿔피네.
오, 나 너무, 너무 들어왔다.
형 저거 거의 힐 안 받아도 돼, 저거.
저, 오른쪽에.
근데 필이야.
아이, 봤는데.
아, 나 넣어줄게.
필, 필, 필.
나이스. 아, 다시 자폭 3인공.
아, 왜 이렇게.
나이스.
아이, 슈퍼.
와우, 예측.
야, 각폭 집. 제자리. <laughs> 포기.
아, 나 예상 적중했어.
근데 우리 너무 앞으로 뛰는 거 아닌가?
하나.
앞으로 땡, 빼줘요.
맞춰. 내가 어그로 끌게, 리퍼 궁 써?
실수로 감전 표현 썼다.
리퍼 궁 돌려.
얘네 C9.
여기.
나이스.
예.
이번에도 버스를 탔구만.
아, 뭔 소리야. 너가 다 해줬거든.
오.
예.
아, 나 이거 화냈다.
어, 목 돌리기.
아, 다행이다.
아, 자르고 있었는데 뺏겼어. 너도 자르고 있었는데 뺏겼어.
야, 피흡바 미쳤어. 저기 캐릭이냐?